내 교훈은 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예수님은 형제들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겠다고 해놓고 왜 은밀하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을까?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그것은요, 예루살렘에서 자신이 감당해야 할 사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역이 뭐였죠? 많은 사람을 가르치기 위함이었죠. 우리 14절에서부터 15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아멘. 자, 여기서 성전이란 성전뜰을 말하는 것인데 그 성전뜰은요, 오늘날 축구장 4개 정도를 합해 놓은 것만큼 넓은 장소입니다. 그렇다고 성전뜰 전체에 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쳤던 것이 아니라 성전뜰 한 모퉁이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쳤던 거예요. 자, 예수님이 가르쳤 말씀이 얼마나 탁월했든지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겼다고 하죠. 여기 놀랍게 여겨라는 것은요, 예수님이 가르친 말씀에 은혜를 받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가난하고 미천한 목수였던 예수님이 어떻게 성경을 읽고 설명했는지 대해서 궁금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원래 유대인들의 언어는요, 히브리어였습니다. 그런데 BC 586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고 백성들은 70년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 70년 동안 백성들은요, 자신들의 언어인 히브리어를 잊고 바벨론의 언어인 아람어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요, 소수의 랍비들만이 히브리어를 읽고 쓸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랍비 학교를 다닌 적도 없고 예수님을 지도해준 스승도 없는 예수님이 히브리어 성경을 읽고 가르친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출신과 배경을 잘 알고 있었던 그들 입장에서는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자, 유대인들이 놀라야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못 배웠는데도 성경을 읽고 가르쳤다는 것에 놀라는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을 듣고 놀랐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들이 놀란 것은요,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런 모습이 오늘날 성도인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말씀을 들으러 왔다면 말씀을 듣고 가야 되는데 말씀을 듣고 가지 않아요. 처음 교회 오시는 분들이 가면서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희 교회는 아니지만 부교육자 때 섬기고 있는 교회들을 보면 이렇게 인사를 하거든요. 끝나면 다 목사님들이 와서 인사를 하는데 이야기를 본의 아니게 듣게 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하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목사님의 출신 학교가 어디냐? 박사학위는 있느냐? 어느 교회에서 훈련을 받았느냐? 라는 걸 궁금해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에 듣는데 그게 왜 궁금하죠?
좋은 학교 출신이면, 박사학위가 있으면, 큰 교회에서 부목사를 했으면 말씀에 더 은혜가 됩니까? 아니죠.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사람은요, 이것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청빙할 때도 이런 기준을 내세워요. 그 청빙 기준을 보면 어느 학교인지, 박사학위는 받았는지, 몇백 명 이상의 교회에서 목회 경험은 있는지 라는 기준을 내세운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죠? 원인에 의해 결과를 판단하는 기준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인과율의 사고방식 때문이에요. 여러분, 인과율의 사고방식이 무엇이죠? 모든 일이나 행동이 반드시 모종의 이유나 원인, 즉 인과가 있기에 발생하며 그런 만큼 아무런 인과 없이 생기는 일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인과율의 사고방식은요, 불교의 핵심 사상 중에 하나라는 것을 아십니까? 그런데도 많은 성도가 이런 인과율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자신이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요, 성경의 구원관과 전혀 맞지 않는 사고방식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은 자체가 인과율의 사고방식이 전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보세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죠? 우리가 열심을 부려 노력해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나아서 구원을 받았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구원해달라고 열심을 부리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의미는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선물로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도 천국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열심을 부려 노력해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뭔가 열심히 해서 천국의 집의 재료를 쌓는 것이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 자체가 인과율의 사고방식에 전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인과율의 사고방식을 버리셔야 합니다. 그런 사고방식은요, 신앙생활하는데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오히려 방해만 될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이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나에게 이런 벌을 주시는 것은 아닌가? 내가 이렇게 삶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지 않는가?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우리를 사랑했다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자식이 있지 않습니까? 자식이 속을 썩여도 자식은 뭐예요? 자식이에요. 내 사랑하는 자식이에요. 자식이 다른 사람보다 좀 못났어도 그 자식은 내 자식이고 내가 제일 사랑하는 자식이라는 겁니다. 이 진리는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자꾸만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인과율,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무엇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사고방식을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올바른 사랑, 하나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유대인의 물음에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시느냐? 우리 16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아멘. 내 교훈은 자신 스스로에게 나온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내신 이의 것이라고 하죠. 무슨 말이죠? 내 교훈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교훈이라는 겁니다. 17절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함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아멘. 자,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사람만이 자신의 교훈이 어디서 온 것인지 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뿐이라는 의미죠. 이와 반대로 너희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는 의미도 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라는 겁니다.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교훈이 인간의 말인지 하나님의 말씀인지 구별할 수 없을까? 그것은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실제로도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했다면 예수님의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분명히 깨달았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행할 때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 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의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이며 성경의 구절들이 죽은 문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움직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런데도 성경을 지적 작업으로만 연구하는 자들이 있죠. 그런 자들은요, 성경에 대한 지식은 쌓여갈지 몰라도 성경에 대해서 바로 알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행해보지 않고 머리로만 성경을 대할 때 성경은요, 그저 도덕적 가르침의 수준을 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요, 우리 부모 세대들이 더 믿음이 좋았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 세대가 부모 세대들보다 성경을 훨씬 더 많이 알아요. 하지만 성경을 훨씬 더 많이 알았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그 결과 그 말씀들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이 없어요. 이와 반대로 우리 부모 세대는 어떻죠? 성경을 많이 알지는 못했지만 알고 있는 말씀은 철저하게 붙들고 살아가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 부모 세대들에게 놀라운 경험과 간증이 많았어요. 어디서 이런 차이가 나올까요? 말씀을 붙들고 살아봤느냐, 살아보지 못했느냐에서 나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살 때 말씀이 곧 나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말씀이 들려졌다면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먼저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부모 세대들처럼 놀라운 경험과 간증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18절도 비슷한 말씀이에요. 우리 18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스스로 말하는 자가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아멘. 자, 예수님은요, 스스로 말하는 자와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말하는 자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지 않는 자로서 자신의 지혜와 경험을 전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런 자들이 아무리 많은 말을 하고 유창한 말을 해도 그것은 모두 다 어떤 말이라고요? 자기 말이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여기에 속했습니다. 그들은요, 성경을 연구하고 가르치기는 했지만 사람의 유전들, 자기들이 확립한 종교체제나 전통만을 가르쳐 전하고 가르칠 뿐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랍비 누구누구에게 가르침에, 랍비 누구누구의 가르침에 의하면 하는 식으로 사람의 권위를 의존해서 가르쳤으며 그 가르침을 통해 자신들의 권위를 세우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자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들은요, 자기의 영광만을 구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와 반대로 예수님은요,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였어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보내신 자로서 자기 영광이 아니라 오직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사람의 유전이나 전통에 대한 것이 아니었죠. 예수님은 오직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쳤으며 그러한 가르침을 통해 철저하게 하나님 영광만을 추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의도적으로 예수님은요, 당신과 유대인들을 비교하면서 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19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아멘. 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여기서 너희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모세 율법을 가장 잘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왜 예수님은 어떤 의미에서 유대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그것은요, 유대인들이 율법을 종교 행위로서만 지켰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비록 일주일에 2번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정확히 계산해서 내고 안식일 규례를 철저하게 지켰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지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는요, 어쩔 수 없는 행위가 필요해요. 형식이 없이 내용을 담을 수 없듯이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신앙은요, 상당 부분 예배, 헌금, 봉사, 전도 등의 행위를 통해 표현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헌금 드리고 봉사하고 전도하는 것은요, 성도로서의 마땅한 도리이죠. 그런데 문제는요, 이 모든 것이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할 때입니다. 이렇게 하는 모든 신앙 행위는요, 자기를 나타내는 것밖에 되지 않는 종교 행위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365일 새벽 기도를 해서 은혜를 받고 정말로 내가 더욱더 낮아졌다면 그 사람에게는 그 새벽 예배가 굉장히 도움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예요. 근데 내가 365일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남들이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을 정죄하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뭐가 돼요? 자기를 나타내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런 신앙을 갖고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많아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이런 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말씀을 지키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저는 우리 브릿지교회 성도님들이 예수님께 이런 책망을 듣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의 행위는 하나님께 복받은 존재로 하는 것이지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한다는 거예요. 출발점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자, 예수님께 책망을 이렇게 들었다면 반성의 기미가 보여야죠. 그런데 유대인들에게는요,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 그 대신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모함하고 공격을 합니다. 우리 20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아멘. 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는 말씀에 유대인들은요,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라고 공격을 하고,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라는 말씀에 유대인들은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라고 공격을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공격을 살펴봅니다. 당시 귀신이 들렸다라는 표현은 멸망당할 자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말로서 아주 심한 표현에 해당이 돼요. 자, 이렇게까지 예수님에게 심한 표현을 쓴 것은 예수님을 귀신 들린 자로 매도해서 미치광이로 몰아가기 위함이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원하는 대로 되기만 되었다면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은요, 모든 사람에게 더 이상 믿지 않는 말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한 가지 놓치고 있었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들 스스로가 구원받을 기회를 놓쳐버렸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내내 유대인들에게 이와 비슷한 말씀을 계속하셨죠. 그런데도 그들은요, 번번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렸고 오히려 자신들의 잘못된 모습을 드러내는 예수님을 죽이려고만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들의 바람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것을 볼 때 들을 귀가 있는 것이 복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듣고 깨닫는 것이 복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자들입니까? 복이 있는 자들이죠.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들을 귀가 있어서 깨달아졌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나와 앉아 계신 거예요. 들을 귀가 없었다면, 깨달아지지 않았다면 이 귀한 시간 집에만 있겠죠. 어디 놀러 가겠죠. 오늘 많은 사람들이 벌초하러 갔는데 뭐 벌초하러 갔겠죠.
들었고 깨달아졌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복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선포되었고 그래서 복음을 들었고 그리고 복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공격입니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라는 대답이죠. 이들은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으면서도 시치미를 떼고 있었습니다. 왜 시치미를 떼고 있었을까? 그 자리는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을 주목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본 게 아니라 그들은 사람을 의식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유대인들이 놓치고 있었던 것이 있었던데 그것은요, 자신들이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몰랐다라는 거예요. 만약 알았다면 절대로 예수님을 죽이려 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렇게 복음을 거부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무지하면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위해 오신 예수님을 오히려 배척을 해요. 이것이 세상이에요. 그래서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한 겁니다. 자, 유대인의 공격적인 답변을 듣고 예수님은요, 5장에서 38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치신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우리 21절, 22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하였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아멘. 자, 유대인들은요, 안식일에 절대로 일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도 예외가 몇 가지가 있었어요. 먼저는 안식일에 제사장이 성전에서 제물을 잡는 것은 예외였습니다. 그 다음은 모든 유대 남자가 할례를 의무적으로 받는 것도 예외였어요. 그런데 그들이 놓치고 있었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안식일에 왜 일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 본질에는 아무 관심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고 명령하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날 당신의 사랑을 인간과 함께 나누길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하지 말아야 할 안식일에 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에게 제사 일을 허락하셨을까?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제사장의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는 사랑을 베푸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일하지 말아야 할 안식일에 부모가 자식에게 할례를 행하는 일은 왜 하나님께서 용납하셨을까? 이것 또한 인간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할례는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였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안식일, 제사 할례에 집착했던 유대인들은요, 그보다 더 중요한 본질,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셨던 그 본질을 몰랐습니다. 그 결과 안식일을 열심히 지켰고 제사를 드렸고 자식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외적 모양을 열심히 갖췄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으로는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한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낫게 하셨을까? 죄로 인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즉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살리는 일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 대표 기도하시는 분들 중에 그러니까 주일날 오다가 누가 사고를 당했어요. 근데 여러분이 아니면 안 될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죠? 대표 기도를 해야 빨리 와야 합니까? 아니면 그 사람을 도와야 합니까? 그 사람을 도와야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3절, 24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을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외모를 가리키는 헬라어는요, 옵시스라는 단어인데 겉모양이라는 의미입니다. 겉모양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말고 공의로 판단하라고 하죠. 이때 공의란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판단할 때만 우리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만 눈에 보이는 형식이나 모양을 제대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죠? 예배의 모양이 중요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왜 말씀을 읽어야 하죠? 성경을 많이 읽었다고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그 사랑 안에서 거하기 위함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를 드립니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나를 온통 맡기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신앙생활하면서 이 본질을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이웃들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되지 않으면요, 내가 왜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지 몰라요. 내 힘으로 사랑하게 해보겠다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얼마 가지 못해요. 왜냐하면 인간이 꺼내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공급받아야 되는 거고, 그 공급받은 것을 가지고 나눠줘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유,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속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전쟁터에서 전사한 전우의 시체를 맨 군인들이 인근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그들은요, 목사님에게 교회 마당의 묘지에 전우의 시신을 매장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줄 것을 간청을 했어요. 그때 목사님이 이렇게 군인들에게 묻습니다. 죽은 사람이 크리스찬입니까? 세례를 받았습니까? 군인들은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거절했고 군인들은 할 수 없이 전우의 시신을 어떻게 했느냐? 교회 묘지 울타리 밖에 묻어버린 겁니다. 다음날 그들이 전우의 무덤을 교회 묘지 밖 울타리 밖에서 다시 찾았을 때 이상하게도 무덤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교회 묘지 울타리를 따라 샅샅이 뒤져봤지만 있어야 할 무덤은 어디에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군인들이 목사님을 찾아가서 묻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손으로 저쪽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손으로 가리키는 것을 보니 어제 분명히 묘지 울타리 밖에 있던 무덤이 하룻밤 사이에 울타리 안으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예. 영문을 몰라 군인들이 목사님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어젯밤에 죽은 자를 위해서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는 묘지의 모양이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결정으로 그 사람의 무덤을 울타리 안으로 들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대신 울타리를 무덤 밖으로 옮겨버렸습니다. 라는 말을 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은 사랑해야 할 대상이에요. 믿는 사람이라고 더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가끔 꼭 도와줄 때 기준을 세우죠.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 된다. 첫 출발은 좋아요. 근데 두 번째 조건이 뭐예요? 믿는 사람을 도와주자고 이야기합니다. 꼭 조건이 그래요. 공부하는 학생을 도와주자고 합니다. 첫 출발은 좋은데 꼭 뭘 내세워요? 공부 잘하고 믿는 사람을 도와주자고 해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그 도움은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그 사람을 보내줬고 또한 발견하게 했다면 뭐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건 아니건 우리는 도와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런 구분을 지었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일반 은총을 주시지 말아야죠.
믿는 사람에게만 비를 내리고, 믿는 사람에게만 공기를 주고, 믿는 사람에게만 농사가 잘 되게 하고, 이렇게 해야죠. 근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 그런 마음을 갖고 주변 사람을 사랑하셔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열심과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뭐라고요? 은혜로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인과율이 아니에요. 구원받을 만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구원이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그 말씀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말씀을 들었다면 한번 일주일 동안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보세요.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지, 어떤 일들이 펼쳐지는지, 왜 우리에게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놀라운 경험들이 왜 없는지 말만 하지 마시고 살아보시면 우리도 똑같은 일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율법을 주신 본질을 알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만 보시면 안 돼요. 그 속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봐야 합니다. 그 본질이 뭐예요? 밑바탕에는 항상 뭐가 깔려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깔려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랑을 알 때 우리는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없어요. 인간은 절대로 내 힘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니까요. 끝까지 인간은 누구만을 생각합니까? 나만을 생각해요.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한 주간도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도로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